오는 4월 가수 김종민이 드디어 결혼의 아름다운 종착역에 도달한다. 그 주인공은 무려 11살 연하의 예비 신부로 주변 사람들조차 배우 김지원을 연상케 한다 며 눈을 떼지 못하는 뛰어난 미모의 소유자다. 그동안 대중 앞에서 웃음을 전하며 예능 치트키로 불렸던 김종민에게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이 찾아온 것이다. 그리고 이 결혼 소식이 알려지자 지인들은 물론 방송가에서도 뜨거운 환영과 함께 유쾌한 농담들이 쏟아졌다. 과연 미운 우리 새끼의 아들들이 어떻게 두 예비 신랑, 특히 김종민을 환영했는지, 그리고 그 현장에서 벌어진 예비 신부 관련 폭탄 발언의 진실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그 극적인 이야기를 따라가 보자. 최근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 녹화 현장에는 올해 결혼 소식을 동시에 전한 김준호와 김종민을 위해 특별한 축하 파티가 열렸다. 평소 미웃의 아들들의 우정이 돈독한 것은 물론 그들만의 독특한 웃음 제조 케미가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해왔기에 두 사람을 위한 파티가 예고되자마자 많은 팬들의 기대가 높아졌다. 특히 김준호와 김종민은 결혼 발표 시기가 비슷해 마치 누가 먼저 결혼식을 올리냐를 두고 대결을 펼치는 모습까지 선보였다는 후문이다. 이날 파티 현장에서 미웃의 아들들은 한껏 들뜬 분위기로 두 예비 신랑을 맞이했다. 하지만 축하도 잠시, 결혼이란 것이 얼마나 고난과 역경으로 가득 차 있는지 보여주마 라는 뜻밖의 결혼 신고식을 예고하며 분위기는 순식간에 반전됐다. 탁재훈, 이상민, 임원희 등 과거 결혼 생활의 쓴맛을 본 돌싱 라인 이 총출동해 이들에게 결혼 생활의 현실을 가감없이 폭로하기 시작한 것이다. 결혼은 부메랑이다. 이게 겹경사가 맞긴 한데 우리 눈에는 불안한 경사처럼 보인다. 등 살짝 독이 서린 농담들이 오가며 현장은 웃음과 긴장감이 교차했다. 결혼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화제를 모았던 것은 두 사람이 마치 서로를 견제하듯 결혼 준비 일정을 공개한 점이었다. 김종민은 원래 6월 결혼을 준비 중이었으나 내가 결혼한다고 하자 준호 형이 급하게 따라했다 라고 폭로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이에 질세라 김준호도 아니, 내가 먼저 이야기했는데 네가 갑자기 속도를 올린 것 아니냐 며 발끈했다는 후문이다. 결국 김종민은 김준호보다 빨리 결혼하기 위해 날짜를 두 달이나 앞당겨 4월 20일로 확정지었다 고 털어놓았다. 이에 다른 미웃의 아들들은 이게 무슨 치열한 경쟁도 아니고 결혼식 날짜까지 다투냐 며 연신 폭소를 터뜨렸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두 사람 모두 결혼 준비에 누구보다 진심임을 알 수 있어 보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김종민의 말투에는 결혼에 대한 설렘과 동시에 다가오는 변화에 대한 긴장감까지 서려 있었고, 이를 지켜보던 멤버들 역시 그 마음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분위기였다. 하지만 무엇보다 이날 가장 관심을 모았던 순간은 바로 김종민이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예비 신부의 사진을 최초로 공개한 장면이었다.
그가 휴대폰을 꺼내며 이제 정말 숨길 수가 없다. 우리 미우새 아들들한테만 몰래 보여준다. 고 너스레를 떨자 모두가 숨죽이며 화면을 지켜봤다. 그리고 사진을 본 순간 이거 실화냐? 라며 연신 감탄이 터져나왔다고 한다. 어머, 진짜 예쁘다. 와, 김지원 씨 느낌이 살짝 있다. 는 놀라움 섞인 반응에 김종민도 쑥스러운 듯 미소를 지으며 나도 처음 만났을 때 그 분위기에 반하지 않을 수 없었다. 고 솔직하게 고백했다. 탁재훈을 비롯한 돌싱 라인 멤버들은 이 정도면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 수가 없겠다. 며 시샘 어린 농담을 던져 다시 한번 현장에 웃음꽃이 피어났다. 사실 그동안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친근하고 엉뚱한 이미지를 보여줬던 김종민이기에 그가 어떤 사람과 결혼할지 궁금해하는 이들이 많았다. 이번에 공개된 사진 한 장은 그러한 궁금증을 단번에 해소해주었고 동시에 미우새 멤버들뿐 아니라 시청자들까지 깜짝 놀라게 했다. 그리고 이로써 11살이라는 나이 차이마저 운명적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특별하게 느껴지는 두 사람의 케미가 더욱 주목받게 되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이번 방송에서 제작진은 방송 사상 최초로 김종민 예비 신부와 전화 연결을 준비했고 그 순간은 또 다른 클라이맥스를 만들어냈다. 특히 아직 프로포즈를 제대로 받지 못했다 는 예비 신부의 깜짝 발언이 분위기를 한 번 더 반전시켰다. 돌싱 라인 멤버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아니, 결혼을 눈앞에 두고 아직도 프로포즈가 없다고? 종민아, 이건 아니지 라며 놀라워했다. 그러자 다른 미우새의 아들들은 그러면 종민이가 프로포즈를 끝내주게 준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 것 같냐? 고 예비 신부에게 짓궂은 질문을 던졌다. 이때 돌아온 답변이 방송이 통째로 뒤집어질 만큼 충격적이었다는 후문이다. 녹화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조차 입을 다물지 못했다고 하니 시청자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다. 과연 그녀가 내뱉은 한마디는 어떤 파문을 일으켰을까? 사랑이 가득한 예비 신부의 입에서 나온 폭탄 발언의 진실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 김종민과 예비 신부는 오는 4월 20일 많은 사람들의 축복과 기대 속에 부부의 연을 맺는다. 올해 상반기 예능계를 흔들 만큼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이 두 사람의 결혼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갈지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함께 축하 파티를 치른 김준호 역시 비슷한 시기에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어서 두 결혼식 모두 예능판에서 한동안 회자될 빅 이벤트가 될 전망이다. 특히 김종민의 결혼 발표가 알려진 후 여러 동료 연예인과 팬들은 그간 보여준 그의 성실함과 선한 영향력을 떠올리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김종민 본인 역시 나를 웃게 해주고 때론 눈물 흘리게 해주었던 방송과 시청자분들께 정말 감사하다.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즐거움을 전할 테니 기대해달라 고 소감을 밝혔다. 그의 말처럼 결혼 후에도 특유의 순수하고도 넘치는 에너지를 통해 대중들에게 웃음을 선물해줄 것이 기대된다.
미웃의 아들들이 마련한 깜짝 축하 파티는 결국 두 예비 신랑을 놀려대고 긴장시키고 또 격려하는 과정에서 커다란 웃음을 안겼다. 하지만 그 속에 담긴 메시지는 결코 가볍지 않았다. 언젠가 돌싱을 겪은 멤버들은 진심 어린 충고와 우려를 전했고 김종민과 김준호는 그 모든 조언을 유쾌한 태도로 받아들이면서도 한편으로는 결혼에 대한 책임감을 더 단단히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방송 말미 김종민은 결혼이라는 게 생각보다 더 복잡하고 어렵지만 이 사람이라면 함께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다. 서로 의지하고 위로하고 또 크게 웃어줄 수 있는 상대를 찾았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운인지 알기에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다. 고 고백했다. 그 솔직한 고백은 스튜디오 안팎을 가득 채운 웃음 속에서 시청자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다. 4월 20일 드디어 울려 퍼질 웨딩벨은 김종민의 인생에서 또 다른 장을 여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친구들의 애정 어린 조롱과 진심 섞인 조언, 예비 신부의 놀라운 미모와 파격 발언 등 모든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그는 과연 어떤 특별한 프로포즈를 준비해 모두를 놀라게 할까?